안녕하세요, 야구놀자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짝 늦었지만요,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FA 영입 선수 채은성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LG 팬분들의 평가로 재구성해봤습니다. 첫째, 채은성은 슬로우 스타터예요. 시즌 개막 후에 시작부터 잘 치는 모습을 찾기는 힘든데 중간에 어이없는 공에 삼진이 나오기 시작하면 슬럼프의 전조 증상이라고 합니다. 이건 타격 사이클이 있는 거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시간이 길어진다 싶으면 2군으로 내려가서 열흘 정도 쌀밥으로 영양을 공급받고 오면 귀신같이 잘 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본인이 직접 2군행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여름에 잘 치고 가을이 가까워지면 사이클이 내려갔다가 포스트 시즌엔 매우 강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한화가 포스트 시즌을 간다면 아주 좋. 한화의 2군은 서산에 있으니까 좋은 쌀로 갓진 밥을 채은성 선수의 심신 보양을 위해 준비를 해야겠네요. 서산 쌀로 부족하다면 이천 쌀 공수도 고민해야겠고요. 둘째, 엄청나게 성실한 선수예요. 슬럼프를 겪을 땐 2군으로 내리지 않으면 1군에 남아서 미친듯이 연습을 하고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현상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실한 점은요, 한화의 젊은 선수들에게 훈련 멘토 혹은 귀감이 될 게 틀림없겠죠. 하지만은 LG팬 여러분들은 2군 바람을 한 번 정도 쐬고 올 것을 추천했습니다. 진짜 쌀밥을 좋아하나? 셋째, 굉장히 기복이 심한 것처럼 말씀을 드렸지만 시즌을 지나고 보면은 3할 언저리, 15홈런, 80타점, 옵스 0.8 이상은 보장되는 타자입니다. 잠실보다 작은 한화 구장을 홈으로 쓰기 때문에 홈런 개수의 증가, 20홈런 이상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타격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요. 나이를 먹으면서 성적 그래프가 하향한다고는 하지만 새로운 팀 그리고 작은 구장에서 성적은 어느 정도 상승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홈런은 보통 몰아치기로 나오는데 홈런을 바란다고 나오는 타입은 아니라고 해요. 그래도 뜬공 희생 타점, 안타 타점으로 타점은 꾸준하게 먹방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100타점 이상은 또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2022년 한화 타점 1위는 노시환의 59개였으니까 여기서 21개 이상이 더 늘어나는 선수가 오면 당연히 좋죠. 아주 좋죠. 넷째, 타수는 3번 혹은 4번보다는 의외로 5번에서 성적이 더 좋았다고 해요. 5번, 6번에서. 이유는 3번을 하기엔 컨택이 좀 딸리고 4번을 하기엔 장타가 부족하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LG에서 4번을 맡았던 이유는 용병 타자의 부진, 부재 이것 때문이었다고 해요. 한화에서 채은성보다 잘 치는 타자는 없는 상황이니까 채은성, 노시환, 오그레디 어떻게 배치할지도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다섯째, 큰 부상은 없지만 다리 부상은 조심을 해야 하고요. 작은 부상이 간간이 있거나 몸에 맞는 볼이 나오면 사이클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몸에 맞는 공이면 참고 일루로 뛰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라고 해요. 채은성 선수가 얼굴에 인상을 쓰고 경기했던 모습, 타팀이었지만 본 기억이 없는 걸 봐서는 인성이 정말로 훌륭한 수준의 선수인 것이 확실합니다. 여섯째, 또 인성 이야기인데요. 팀 사정상 그 어렵다는 외야에서 1루로 포지션 변경을 군말 없이 수행하고 1루에서 잔실수도 몇 번 있었지만 줄곧 수비를 해내는 모습을 보면서 이 선수가 참 신고 선수로 입단을 해서 제일 밑바닥부터 높은 위치까지 참고 인내할 줄 아는 선수다. 인성이 아주 좋은 선수다라는 것을 느꼈어요. 대다수, LG팬 대다수 분들은요, 한화 이적을 매우 매우 아쉬워하셨어요. 그래도 아쉽지만 6년 90억 좋은 대우로 한화로 보내게 돼서 기분이 좋다. 채은성 선수가 잘 돼서 너무 좋다. 이런 글들이 거의 대다수였습니다. 일곱째, 채은성의 데뷔 첫 안타는 2014년 5월 27일 삼성 배영수가 상대였고요. 데뷔 첫 홈런은 2014년 한화 윤규진을 상대로 한 인사이드 파크 홈런이었습니다. 주력이나 주루 센스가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니라고 하는데 펠릭스 피에의 슬라이딩 캐치 실수로 기록된 첫 홈런이었다고 해요. 이렇게 또 첫 홈런을 선사한 팀이 오게 되니까 이 또한 또 요상한 운명의 장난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눈에 보이는 지표보다 좋은 선수, 사생활 문제가 없고 가정생활에 충실한 선수, 아주 성실하고 팀에 헌신하는 선수, 이천 쌀밥이 누구보다 잘 맞는 선수, 실력보다 인성으로 유명한 선수, 채은성 선수의 한화 입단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듬뿍 응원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놀자였습니다.